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오늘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십만 어, 삼천 원에 진행 중입니다. 장 초반에 전체적으로 이차전지 섹터를 좀 강하게 올리다가 오늘 비차익 매도세가 나가면서 그 수급을 다 죽였습니다. 그러면서 포스코홀딩스도 윗꼬리 달리면서 어, 매도세가 좀 나가면서 주가가 이제 다시 한번 삼십만 삼천오백 원까지 눌림 현상이 나오고 있고요. 바닥을 찍었다가 다른 이차전지들하고 동일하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다가 지금 다시 한번 조금 횡보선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다시 하락 추세로 전환한 거 아니냐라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런 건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선적으로 가장 먼저 최근에 봐야 되는 부분은 시장 상황이랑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에서 먼저 봐야 됩니다. 우선 그러기 위해서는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먼저 보도록 할 텐데 확인해 보시면 어, 포스코홀딩스 외국인하고 기관 쪽에서는 수급 처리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개인들의 매도세가 조금 나가고 있는 상태고 투신하고 연기금까지 매수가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어저께 사실은 이차전지 시장에서 또다시 한번 좀 상승 추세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포스코홀딩스는 외국인들이 선물 포지션을 조정을 한다고 하면서 어, 조금 매도세가 나갔습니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물량 정도고요. 이 물량들은 다시 빠르게 돌아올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받쳐주면서 외국인들이 포지션이 들어왔을 때 개인분들께서도 좀 따라 붙는 형태로 들어가시면 굉장히 좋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 포스코홀딩스의 핵심도 보기 전에 오비브이부터 좀 먼저 볼게요. 포스코홀딩스가 사실 다른 이차전지 기업들하고 조금 다르게 그 주가가 이렇게 하락폭, 그러니까 리튬 가격 때문에 하락폭이 나왔을 때 오비브이가 같이 빠졌어요. 이 종목은 사실 핵심 물량이 그럼 빠져버렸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가장 매집 물량 처리가 많이 뭉쳐져 있는 구간을 찝으라고 하면은 육십만 사천 원에서부터 여기 핵심도 구간에 윗꼬리 달리면서 두 번의 터치 나왔던 물량 부분이죠. 오십만 이천 원 구간. 이 구간이 가장 매집 처리가 많이 돼 있는 물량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매집 물량 세게 들어가는 날 이거 표시를 해놨죠. 보시면 여기 구간에서도 들어가긴 했지만 이 구간은 저항대 매물 구간이 따로 있진 않아요. 그러면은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갔을 때 포스코홀딩스의 핵심도 구간의 일 차 목표가는 오십만 이천 원 선으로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근데 여기까지 올라가려고 하면은 포스코홀딩스는 세 가지가 충족이 돼야 됩니다. 한 가지는 탄산리튬 가격이 무조건적으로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실 포스코홀딩스의 주가는 철강으로는 지금 움직이지 않아요. 철강은 지금 캐시 플로우 역할만 하는 거고 결국에는 이차전지가 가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어, 음극재 판매, 음극재 가격이 올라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포스코홀딩스의 어, 신규 고객사 확보가 가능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가장 핵심적인 측면인데 우선적으로 리튬 가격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어제부터 해가지고 리튬 가격은 쭉 하방 부분을 찍고 나서 올라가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러면서 어저께 그러니까 영 점 영육 퍼센트 빠지긴 했는데 아랫꼬리 부분에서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계속적으로 우상향적으로 가고 있고, 이평선 부분도 넘어갔습니다. 확실하게 이제 반등은 나올 거기 때문에 이 날짜에 빠졌던 게 트럼프 리스크 부분 때문에 빠지긴 했지만 커버치고 진행 처리되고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우상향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우선 탄산리튬 가격에 대한 리스크는 없습니다. 음극재 가격은 약간 빠지고 있어요. 제가 아마 제 거 영상 다른 영상 보시면은 저번 주 금요일 날에 제가 올려드린 게 있을 겁니다. 그 음극재 부분은 약간 꺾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음극재 부분에 대한 가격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전기차 인도량 부분은 좋습니다. 지금 전기차 부분이 포스코가 들어가는 현대기아차 부분이나 아니면 지엠 부분이나 그리고 폭스가, 폭스바겐 부분이나 전부 다 지금 음극재 부분은 괜찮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에서는 매수가 충분히 가져가셔도 되는 구간이다라는 말씀을 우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결국에는 자동차 인도량입니다. 지금 테슬라가 오십일만 오천 대를 인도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어, 전 전기차 인도량에 대한 부분만 크게 문제가 없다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이, 어, 이차전지에 대한 반등 처리는 좀 세게 나올 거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고, 핵심도 좀 이따가 목표가랑 정하기 전에 우선 나온 뉴스부터 한번 쭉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나온 내용인데 에스케이온하고 포스코하고 손잡고 배터리 소재 그 국산화 처리 이렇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수산화 리튬을 확보한다라고 돼 있어요. 포스코홀딩스의 기사를 보면은 다 리튬에 대한 얘기입니다. 무조건. 여기 보시면 리튬 공급 계약 체결 돼 있죠. 이것 때문에 이 탄산리튬 가격이 그렇게 중요해요. 포스코홀딩스는. 제가 지금 매수가를 가져가라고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 그리고 포스코홀딩스가 그동안에 주가가 빠졌던 근본적인 이유는 모든 게 다 저 리튬 가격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음극재 가격 같은 경우에야 전기차 판매량만 올라간다고 하면은 바로 따라 붙거든요. 근데 탄산리튬 가격은 광물에 대한 채굴 부분이 어, 좌우지하는데 지금은 공급이 우선적으로 세기 때문에 저희 가격이 쭉 빠져버린 거고, 거기에 의해서 자동차 판매량이 줄어들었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빼버린 건데, 자동차 인도량이 늘어나면서 탄산리튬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어, 중국의 티에스엠, 씨에이티엘이 광산 부분에 대한 채굴 처리를 일시적으로 중단 처리를 아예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추세적으로는 좀 우상향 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핵심도를 봐도 지금 최저점에 와 있는 걸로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리튬 부분 다 두 번째, 실리콘 음극재 공장 준공 종합준공 고객사 인증 예정 해가지고 지금 이게 준공 처리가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신규 고객사를 좀 확보를 하려고 하고 있고, 연간 오백오십만 톤 전기차 이십칠만 오천 대를 생산할 수 있는 규모라고 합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실적이 되든 안 되든 우선적으로 투자부터 하고 있어요. 지금요. 아무래도 이제 철강 산업이 캐시 플로우 역할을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걸 그 돈을 빌미로 해가지고 지금 우선적으로 음극재 산업이나 이차전지 사업에 대해서 우선적인 선제권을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이거에 대한 판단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보면은 내년 수산화 리튬 구만 삼천 톤 생산 능력 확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속 리튬 얘기만 나오죠, 여러분들. 올해 연간 육만 팔천 톤 규모의 수산 리튬 생산 기반 확보하고 내년 연 구만 삼천 톤 생산 능력을 보유하게 됐다 해서 리튬 생산 정산을 앞당기는 노력을 하는 동시에 리튬 가격 하락 시기에 광물 확보를 위해 노력도 기울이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리튬 생산 능력 확대 인도 제이에스더블유 그룹과 엘에프피 협력 검토해가지고 수산 리튬을 강화한다는 계획이 잡혔다. 그리고 돈 안 되면 판다 포스코 사업적 공표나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다 리튬 얘기죠. 이게 얘기죠. 포스코만큼 이 탄산리튬 가격하고 비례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기업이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 하방에서부터 반등 처리가 나왔다 올라갔다라는 거는 포스코 그룹 자체에서도 핵심 도상에서의 반등 처리가 요번에 나왔을 때 기술적 반등에 의한 상단 구간을 제가 볼 때는 여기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매집선이 뭉쳐져 있는 이 여기 부분이죠. 잠시만요. 이 가격대 사십만 구천 원. 그쵸. 기술적 반등에 의한 상단 구간을 사십만 구천 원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제가 우선적으로 일 차적으로 보는 게 여기 매집 물량선이 세 가지가 뭉쳐져 있어요. 여기까지도 있긴 한데 이 구간은 사실 지금 반등 처리하면서 올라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 사십만 구천 원 구간, 이 구간에서부터 핵심 물량 처리가 뭉쳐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윗꼬리 부분에서 몇 번에 걸쳐 가지고 매집 물량이 뭉-, 떨어진 부분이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에서도 반등 처리 일어나려고 했다가 음극재 리튬 가격 올라갔을 때 여기서 꺾이면서 다시 내려갔고, 이 구간에서도 다시 한번 치려고 했다가 떨어졌고, 동일하게 이 구간에서도 여기에서도 윗꼬리 달린 부분에서 밀려버렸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반등 처리 나왔을 때 봐야 될 구간은 이 사십만 구천 원 구간 크게 봤을 때, 그리고 삼십구만 구천 원 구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 구간 사이에서 반등 처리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거를 보시려면은 무조건적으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봐가지고 수급 처리해서 외국인하고 금투하고 기타 법인 쪽에서 매수가가 들어오는지를 봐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 외국인, 금투, 기타 법인 쪽에서 다 매수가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괜찮아지고 있고 오비브이도 약간의 고개를 들면서 다시 올라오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매집 물량이 다시 들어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저 부분은 계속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일 차 목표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오십만 이천 원 여기까지 가져가시면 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리포트 부분에서 그렇게 나와요. 지금 이 구간이거든요, 여러분들. 이 구간까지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핵심도는 다 잡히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 제가 이, 오늘 시장에 대해서 왜 이차전지를 올렸다가 다시 누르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해달라고 하시면은 이거는 개별 종목에 대한 이슈 부분이 아니라 이것 때문입니다. 이거. 어, 트럼프 관세 관련해 가지고 기사가 나오면서 저번에 아이알에이 법안 부분하고 비슷하게 지금 주가가 전체적으로 다 빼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이차전지 쪽도 올라가고 있다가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이나 뭐 전체적으로 다 하락세로 전환 처리가 됐고, 엔켐 같은 경우 오 점 사공 퍼센트가 빠지고 금양 같은 경우는 일 점 칠육 퍼센트가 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엘지 엔솔도 삼 점 이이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도 지금 보합권까지 빠져버렸고요. 이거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단기 변동성은 야기될 수 있지만 실제 국내 수출주들의 큰 영향은 제한적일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도 그렇지만 트럼프는 어, 항상 말씀드린 게 협상의 귀재로 알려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관세는 트럼프가 만들어낸 협상 카드이고요. 그리고 미국 물건을 사가는 국가들은 관세 좀 깎아줄게 내지는 안 받을게 식의 협상 카드로 쓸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또한 이에 방위비나 대중 수입 품목 확대 등을 걸고 딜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아마 투심 자체가 상당히 위축된 국내 증시 특성상 전력기기 부분이랑 뭐 화장품, 라면, 보일러 등 기존 수출, 수출 데이터상으로 좋은 모습 보이면서 증시를 견인했던 기업들이 단기 변동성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 아이알에이 법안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죠. 왜 그러냐면 아이알에이 법안 부분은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자동차 세, 관세, 자동차 세액공제, 두 번째가 뭐였죠? 생산세액공제, 세 번째가 투자세액공제로 나눠집니다. 저번에 우리나라 이차전지에 대한 하락 부분이 나왔을 때는 자동차 세액공제에 대한 것만 어 그냥 언론사에서 언급 처리가 좀 나왔을 뿐인데 이것 때문에 크게 반응을 했던 거고, 실질적으로 생산세액공제랑 투자세액공제는 나오지 않았던 겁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포스코홀딩스도 생산세액공제랑 투자세액공제에 관계가 있는 부분인 거지, 자동차 세액공제 부분에는 나중에 실질적으로 자동차 판매량이 떨어지고 그걸로 인해서 관, 어, 음극재, 양극재 가격이 떨어졌을 때 지장을 받는 거지, 지금 당장에는 이 부분 가지고는 크게 지장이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위축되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꼭 반드시 좀 체크를 하면서 가져가시기 바라고, 아, 이것도 한번 좀 볼게요.
어, 테슬라 부수입도 만만치 않다 해서 미국의 탄소 배출권 판매가 압도적으로 일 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엠의 경우에는 사천사백만 크레딧의 탄소 배출권을 오히려 사들여서 비용도 이십삼억 삼조 이천사백억 원의 적자를 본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우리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음극재 전용 기업으로 나간다 하면서 투자 부분에 대한 계속 공, 돈을 들이고 있긴 하지만 주가에 대한 상승폭을 거의 다, 다 반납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어느 정도까지 포스코홀딩스가 떨어졌냐면, 아, 이거 한번 볼게요. 이차전지 개화한다는 시기 자체를 잡아놓고 보면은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코로나 터진 이후에 이 시기 때 여기가 가장 이차전지 시기의 개화 시기의 최하단권입니다. 지금 보시면 거기에서 상승분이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핵심도 구간에서도 삼십만 팔천 원을 갖다가 대바닥권으로 형성해놓고 계속적으로 움직였던 포스코홀딩스인데 이게 깨져버리고 아래까지 내려왔던 겁니다. 지금 빠르게 급반등을 하려고 올려치고 있긴 하지만 굉장히 좀 미징미징한 상황입니다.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 보시면은 이제는 대바닥권에서 핵심도상에서 어, 삼십삼만 이천 원 구간 뚫려버리고 내려가 버리니까 아랫꼬리 부분에서 길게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올린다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좀 드릴게요. 무슨 말을 하냐면, 자, 이게 지금 바닥권에서부터 왜 수급 처리가 올라오고 있냐면 모든 완성차 업체들은 삼월 달에 배터리에 대한 공급 처리에 대한 주문권을 넣습니다. 이건 알고 계시죠? 그러면 배터리 완성 배터리 셀 업체들은 이월 달 안에는 이거를 넘겨줘야 됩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양극재하고 음극재 주문을 언제 넣냐면 이 십이월 달하고 일월 달에 이걸 넣고 나서 받아가지고 생산을 하고요. 전고체 회사들이 십일월 달하고 십이월 달에 이걸 납품을 합니다. 다 보실게요. 포스코홀딩스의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시작했을 때가 언제일까요? 여기 보시면 십이월, 일월, 이월, 이월이죠. 그쵸? 여기부터 시작이 됩니다. 전고체를 납품하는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에 십일월, 십이월 달에 들어갑니다. 그쵸? 그럼 십이월 달하고 일월 달에 이 에코프로 기업들이 올라가야 돼요. 여기 보시면 일월, 이월 여기부터 상승분이 시작이 되죠. 자, 음극재 회사들 한번 볼게요. 어, 대주전자재료 언제 올라갑니까? 여러분들 일월, 이월부터 시작이 돼서 상승 사이클에 올라가죠. 그쵸? 실리콘 음극재 부분 때문에. 어, 포스코홀딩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언제부터 올라갑니까? 상승분. 얘는 이차전지의 개화 시기에 따라서 저, 저, 점차 점차 올라가다가 폭등이 일어났던 거는 육, 칠월인데 이거는 말 그대로 실적 부분에 대한 발표 부분이 나오고 나서부터 폭등 부분이 나왔는데 실질적으로 이거에 대해서 개화 시기 말 그대로 실, 음극재 부분에 대해서 주문 처리가 들어왔을 때는 여기 매집 물량 처리 체크해놨던 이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일월, 이월.
동일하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면은 십일월 달 정도 보시면은 여기가 이때죠. 이때부터 해가지고 꿈틀꿈틀 움직이기 시작해서 십일월 달, 이월, 십이월 달부터 해가지고 상승 처리가 일어납니다. 지금 월봉상으로 봐도 주봉상으로 봐도 연봉상으로도 최하단권인데 그 개화 시기가 다가오고 있고 주문량에 대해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구간에서 매수가를 가져갔다가 이 핵심 도상에서 일 차 목표가인 오십만 이천 원으로 가져가시고 기술적 반등에 의한 상단 구간을 이 삼십만, 어, 사십, 삼십구만 원 선으로 해가지고 여기 매집 물량 처리 뭉쳐져 있는 구간까지 가져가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전혀, 어, 박스권 부분에서나 일 차 목표가 가져가시는 데는 무리가 아니다 라는 말씀을 이래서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는 반드시 이렇게 해가지고 좀 대응 처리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뉴스 부분도 나오는 대로 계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시장에 대해서 종목 선정을 굉장히 좀 잘해야 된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항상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왜 그러냐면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삼부토건은 오 점 삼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 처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우크라이나 재건 사태죠. 어, 그리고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 점 오 배 정도 올라다가 또 하락폭이 거의 안 나오고 보합권에서 머물리고 있습니다. 셀루메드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많이 올라갔죠. 제가 이런 걸 보면은 지금 시장 자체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기업이 움직이면서도 하방에서 저점 매수를 하셔야 되고 또 turnaround가 나오면서도 옵션 포지션에 떨어지기 전에 먼저 오십 퍼센트 정도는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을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어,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여기에 해당이 되는 종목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종목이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게 나와 있으면서도 하방에서 매수가 가능하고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은 기본적으로 먹고 나갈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종목들을 꼭 보시고 이 포트폴리오를 보시고 나서 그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아시고 하시면 전혀 지장 없으실 겁니다. 숫자 일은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께서도 바-, 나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어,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요. 그냥 일 이거 하나만 보내시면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종목 리스트 열 종목에서 이차전지하고 바이오까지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기업들도 다 들어가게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숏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릴 건데요. 우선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받으시면은 쭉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아, 그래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왜 좋아지고 있구나. 그리고 이 기업은 저점 부분은 여기구나 라는 걸 꼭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체크해야 될 부분이 중요사항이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로는 이 기업의 진행 스케줄하고 날짜를 꼭 보십시오. 두 번째로는 이 기업의 수익률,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을 몇 퍼센트인지 꼭 보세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를 꼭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오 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의 사이클의 주기를 보셔야 되고요. 다섯 번째로는 저가에 매수할 때 매도가를 잡고 들어갈 겁니다. 자, 이 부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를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를 잡고 들어갈 겁니다. 만약에 이거에 대한 진행 내용에 어, 주가를 먹을 수 있는 프로테이지가 오십 퍼센트다 하면은 딱 오십 퍼센트 수익률을 먹기 위해서 매수가를 잡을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간다는 말씀이에요. 이 이상으로 overhang 현상이 일어나는 거는 이거는 우리가 먹어야 될 수익률이 아닌 겁니다. 지금은 외국인들이 아무리 봐도 옵션 포지션을 칠백 포인트 코스닥 같은 경우에 위로, 위로 올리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 이천오백오십 포인트 이상으로 올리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무리하게 무지막지하게 그냥 끌고 올라갈 거다, 난 더 먹을 거다 하고 올라가시면은 이게 위험성이 돼버리고 이게 리스크입니다. 반드시 이거에 대한 진행 내용의 프로테이지만 먹고 딱 전략 매도 처리하고 나올 거니까 그렇게 알면 되시고요. 우선은 쭉 한번 보세요. 보시고 나서 저희가 요번에 이걸 해드릴 겁니다. 뭐냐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저희가 왜 그러냐면 어쨌든 간에 저걸 다 보셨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불안하실 때가 이 매수가 매도가 잡고 들어가실 때잖아요. 그래서 요번에 저희가 그 부분을 해소를 해드리기 위해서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건데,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해가지고 종목명 쎄트렉아이 매수가 삼만 칠백, 육백, 삼만 칠천육백육십 원 구간, 총 비중은 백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사만 구천 원 구간, 매주 비한 매도는 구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팔일 열한 시 사십오 분입니다. 어, 이렇게 보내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요거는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뭐뭐뭐 해드릴 거냐면 문자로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대응, 기업 상태, 그리고 진행 내용, 그리고 그 실시간 내용까지 해가지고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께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어 이것도 동일하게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동일하게 제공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트레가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쎄트렉아이 보시면은 저희가 잡은 구간이 이 구간입니다. 여기 이 구간에서 잡았던 거고요. 보시면은 이게 아마 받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이 트럼프 관련해 가지고 포트폴리오 정해놓은 거에 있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어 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하고 트럼프 당선됐을 시에 수급이 몰릴 수 있는 종목 해가지고 제가 보내드렸던 종목이거든요. 여기에서 잡았고요. 저희는 이 구간에서 매도 처리가 나갔습니다. 자, 이 구간까지 끌고 가서 수익을 더 먹었다 하시는 분들은 잘하신 거긴 한데 저희는 이런 리스크를 갖고 가진 않을 겁니다. 이거에 대한 진행 내용에 따른 그 수익률만 먹고 나갈 거니까 이 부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명확하게 어 좀 여러분께서 알고 같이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요즘에 보면 저한테 이제 카카오톡 발송을 좀 해달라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문자하고 카카오톡 같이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게 좀 되게 예민한 작업이에요. 왜 그러면 계속 실시간으로 시장을 보고 있어야 되고 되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어 이제 카카오톡 발송까지 해달라고 하니까 저희가 좀 이거를 아 이거 계속 그러면 왜 그러냐면 양쪽을 다 발송하게 되면 이쪽이 또 좀 더 빨리 받을 수도 있고 막 그런 상태가 생기잖아요. 근데 저희가 전혀 지장 없이 실시간 내용 때문에 아마 그러시는 것 같으니까 양쪽으로 어 다 정확하게 발송 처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조금 보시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을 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쭉 보시면 어 이게 저희가 상반기 때 진행을 했던 건데 여기 일월 이일 날짜라고 써져 있고 칠월 십일 날짜라고 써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약 칠 개월 동안 진행한 종목 숫자가 열한 개의 종목밖에 되질 않습니다. 보시면 그렇죠. 이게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저희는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한 기업들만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엘피디디알 부분, 적층 부분, 어, 팹리스 설계 부분에 대한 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먼저 잡았다가 매도가 잡은 거고요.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현대차 부분에 대한 차량용 반도체, 어, 팹리스 부분 계약 부분 들어가기 전에 먼저 잡고 나간 거고, 어, 대원전선 같은 경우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해상 케이블 계약권 들어가기 전에 먼저 잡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내드린 거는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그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먹고 나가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하반기 포트폴리오랑 내년 상반기까지 진행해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단타 같은 경우 아침 일곱 시 이전에 저희가 먼저 보내놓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매수 제시 구간에서 시장가라고 다 적혀져 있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요즘에 전체 시장의 육십이 퍼센트 정도가 아침 아홉 시에서부터 열한 시 사이에 거래량이 다 끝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침 일곱 시에 저희가 먼저 보내놓는데, 이거는 저희가 시간의 단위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 처리랑 거래량 쌓여있는 것까지 다 확인을 하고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아침 아홉 시가 되면 그냥 바로 잡으세요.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다 보내놓을 테니까 종목당 수익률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먹고 매도 처리 나간다 생각하시면 되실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포스코홀딩스는 어, 제가 이제 오랜만에 영상을 좀 올려드리는데, 이게 제가 오늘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유는 다시 이제 상승 사이클로 올라갈 주기가 왔기 때문입니다. 항상 원료 부분에 대한 기업들은 공급 처리가 들어가기 직전에 재밸류를 받고 올라갑니다. 특히나 매출과 영업이익에 직접적으로 연관돼 있는 완성차 업체에서의 주문건이 들어왔을 때, 지금 보면 엘지 엔솔 쪽에서 포드하고 벤츠하고 리비안 쪽에서 주문이 들어와서 지금 양극재 회사들한테 주문건이 곧 있으면 떨어질 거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럼 반드시 음극재 회사들한테 주문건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 공급 계약 처리랑 그리고 이 실적에 대한 turnaround가 나오면서 철강 부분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양 음극재 부분도 들어가고요. 그래서 최저가 부분에 내려왔을 시에 다시 담을 구간이 생겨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니까 제가 말씀드린 핵심도만 잘 따라가지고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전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